32. 루우벤자손과 가짜손은 심히 많은 가축대를 가졌더라. 그들이 야셀 땅과 길르아 땅을 본즉 그것은 목축할 만한 장소인지라. 가짜손과 루우벤자손이 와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 지휘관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다롭과 디본과 야셀과 니무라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스밤과 느보와 부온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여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또 이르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가차손과 루벤자손에게 이르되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 하느냐. 너희 조상들도 내가 가데스바네아에서 그 땅을 보라고 보냈을 때에 그리하였었나니. 그들이 에스골 골짜기에 올라가서 그 땅을 보고 이스라엘 자손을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갈수 없게 하였었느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애굽에서 나온 자들이 20세 이상으로는 한 사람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결코 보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나 그나스 사람 여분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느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에게 40년 동안 광야에 방황하게 하셨으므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그 세대가 마침내는 다 끊어졌느니라. 보라 너희는 너희의 조상의 대를 이어 일어난 죄인의 무리로서 이스라엘을 향하신 여호와의 노를 더욱 심하게 하는도다. 너희가 만일 돌이켜 여호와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다시 이 백성을 광야에 버리시리니 그리하면 너희가 이 모든 백성을 멸망시키리라. 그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와 이르되 우리가 이곳에 우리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짓고 우리 어린 아이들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이 땅에 원주민이 있으므로 우리 어린 아이들을 그 견고한 성읍에 거주하게 한 후에 우리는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기까지 그들의 앞에서 가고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겠사오며 우리는 요단 이쪽 곳 동쪽에서 기업을 받았사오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아니하겠나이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만일 이 일을 행하여 무장하고 여호 앞에서 가서 싸우되 너희가 다 무장하고 여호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이 여호 앞에 복종하게 하시기까지 싸우면 여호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지하여 돌아오겠고 이 땅은 여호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만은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너희는 어린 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라 그리하고 너희의 입이 말한 대로 행하라. 가차선과 루벤자선이 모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주의 종들은 우리는 우리 주의 명령대로 행할 것이라 우리의 어린 아이들과 아내와 양떼와 모든 가축은 이곳 길르앗 성읍들을 두고 종들은 우리 주의 말씀대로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다 건너가서 싸우리이다. 이에 모세가 그들에 대하여 제사장 엘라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차손과 루벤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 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면 길르앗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가차손과 루벤자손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모세가 가차손과 루벤자손과 요셉의 아들 문하세 반지파에게 아모리인의 왕 시온의 나라와 바산왕 옥의 나라를 주되 곧그 땅과 그 경내의 성읍들과 그 성읍들의 사방 땅을 그들에게 주매 가차손은 디본과 아다롯과 아로엘과 아다로 소반과 야셀과 욕부하와 벤니무라와 베타란들의 견고한 성읍을 건축하였고 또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었으며 루벤자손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기리아다임과 느보와 바알무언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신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성읍들의 새 이름을 주었고 무나세 아들 마길의 자손은 가서 길르앗을 쳐서 빼앗고 거기는 아모리인을 쫓아내매 모세가 길르앗을 무나세의 아들 마길에게 주매 그가 거기 거주하였고 무나세 아들 야일은 가서 그 촐락들을 빼앗고 하보니 야일이라 불렀으며 노바는 가서 그 낫과 그 마을들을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라서 노바라 불렀더라. 3 3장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호를 맞춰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와의 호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들이 첫째 달 열다섯째 날에 라음셋을 떠났으니 곧 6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 숫꽃에 진을 치고 숫꽃을 떠나 광야 끝 에담에 진을 치고 에담을 떠나 바알수보나 비하이로스로 돌아가서 믹돌 앞에 진을 치고. 하이로 앞을 떠나 광야를 바라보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 에담 광야로 사흘길을 가서 마라에 진을 치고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열둘과 종려 70그루가 있으므로 거기에 진을 치고 엘림을 떠나 홍예가에 진을 치고 홍예가를 떠나 신광야에 진을 치고 신광야를 떠나 돕가에 진을 치고 돕가를 떠나 알루스에 진을 치고 알루스를 떠나 르비딤에 진을 쳤는데 거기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더라. 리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진을 치고 시내 광야를 떠나 기브로트 아와에 진을 치고 기브로트 아와를 떠나 하스로세에 진을 치고 하스로스 떠나 립마에 진을 치고 립마를 떠나 림몬베레스에 진을 치고 림몬베레스를 떠나 림나에 진을 치고 림나를 떠나 리사에 진을 치고 리사를 떠나 그엘라다에 진을 치고 그엘라다를 떠나 세벨산에 진을 치고 세벨산을 떠나 하라다에 진을 치고 하라다를 떠나 마켈로세에 진을 치고 마켈로스 떠나 다아스에 진을 치고 다아스를 떠나 데라에 진을 치고 데라를 떠나 밑가에 진을 치고 밑가를 떠나 하 진을 치고 하스모나를 떠나 모세롯에 진을 치고 모세롯을 떠나 분해야아간네 진을 치고 분해야아을을 떠나 호라기깐의 진을 치고 호라기깐을 떠나 옆바다에 진을 치고 옆바다를 떠나 아브로나에 진을 치고 아브로나를 떠나 에시온개벨에 진을 치고 에시온개벨을 떠나 신광야 곧 가데스에 진을 치고 가데스를 떠나 에돔 땅 변경의 호르산에 진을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0년째 5월 초하루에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산에 올라가 거기서 죽었으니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던 때의 나이는 123세였더라 가나땅 남방에 살고 있는 가난 사람 아라당은 이스라엘 자 부산을 떠나 살모나의 진을 치고, 살모나를 떠나 분혼의 진을 치고, 분혼을 떠나 오봇의 진을 치고, 오봇을 떠나 모압 변경 이에 아바림의 진을 치고, 이임을 떠나 디본갓에 진을 치고, 디본갓을 떠나 알몬디플라다임의 진을 치고, 알몬디플라다임을 떠나 느보압 아바림산의 진을 치고, 아바림산을 떠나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평지의 진을 쳤으니, 요단강가 모압평지의 진영이 배뎌 15대서부터 아벨 시딤에 이르렀더라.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습니다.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라. 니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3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너희 남쪽은 애돔 곁에 접근한 신 광야니, 너희의 남쪽 경기는 동쪽으로, 염의 끝에서 시작하여 돌아서 아그라빔 언덕 남쪽에 이르고, 신을 지나더 가데스 바네아 남쪽에 이르고, 또 하살 아다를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아스몬에서 돌아서 애굽 시내를 지나 바다까지 이르느니라. 서쪽 경기는 대해가 경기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쪽 경계니라 북쪽 경기는 이러하니 대해에서부터 호르산까지 그어라. 호르산에서 그어 하맛 어귀에 이르러 스닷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시브론을 지나 하살 애난에 이르나니 이는 너희의 북쪽 경계니라 너희의 동쪽 경계는 하살 애난에서 그어 스밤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스밤에서 리블라로 내려가서 아인 동쪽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긴넬의 동쪽 해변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염에 이르나니 너희 땅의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는 너희가 제비뽑아 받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아홉 지파 반쪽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이는 루벤 자손의 지파와 가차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들의 기업을 받을 것이며 문하세의 반쪽도 기업을 받았음이니라 이두 지파와 그반 지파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 건너편 곧 해돋는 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라살과 눈의 아들 여수하니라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 지파의 한 지휘관씩 택하라. 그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의 아들 갈레비요시므원 지파에서는 암미오세 아들 스무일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술론의 아들 엘리다시요, 단자선 지파에서는 지휘관 유굴리의 아들 북기요 요셉 자선중문하세의자선 자선 지파에서는 지휘관 에세의 아들 한니엘이요, 에브라임 자선 지파에서는 지휘관 십단의 아들 그므엘이요, 스불론 자선 지파에서는 지휘관 바르나기의 아들 엘리사반이요, 이사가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아산의 아들 발디엘이요. 아셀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슬로미의 아들 아히후시오 납달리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암미우세의 아들 부다에이리니라 하셨느니라 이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들이니라 35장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성읍들의성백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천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박 동쪽으로 이천규빗, 남쪽으로 이천규빗, 서쪽으로 이천규빗, 북쪽으로 이천규빗을 측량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에 들이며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기할 도피성으로 여섯 성읍이요 그 외에 사십이 성읍이라. 너희가 레윈에게 모두 48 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윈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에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윈에게 줄지니라. 여호와께서도 모세에게 말씀하이르시되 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 성으로 정하여 부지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성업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성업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성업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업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아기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습니다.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아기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보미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아기도 없고 해아려한 것도 아닌지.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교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붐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이 머물러야 할것입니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대로 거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인 모든 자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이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와는 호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36장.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문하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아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와께서 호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와께서 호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브아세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은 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부앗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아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라 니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의 종족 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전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슬로부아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부아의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굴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문하세 자손의 종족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과 무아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개명과 규례니라